여러분, 요즘 같은 추운 날씨에 감기 걱정 많으시죠? 감기를 멀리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비법이 궁금하시다면 주방에 있는 마늘에 주목해보세요. 단순히 요리의 향을 더하는 재료가 아니라 마늘 속 강력한 성분 알리신이 면역력을 강화하고 감기 예방에 놀라운 효과를 발휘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마늘이 우리 몸에 어떤 놀라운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까지 낱낱이 알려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셔서 올겨울 건강을 지키는 최고의 팁을 꼭 가져가세요. 오늘 영상 요약. 마늘 속 알리신이 면역력을 강화하는 이유. 마늘을 자르거나 으깨면 건강 효과가 배가 되는 이유. 감기 예방을 위해 마늘을 익혀 먹는 올바른 방법. 실생활에서 활용할 수 있는 마늘 레시피. 안녕하세요. 일반인의 매일건강입니다. 요즘 같은 추운 날씨에 감기 걱정 많으시죠? 그런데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인 슈퍼푸드가 바로 마늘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늘 속에 숨어있는 강력한 성분 알리신은 감기와 싸우는 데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까지 챙길 수 있게 해줍니다. 오늘은 마늘을 가장 효과적으로 섭취하는 방법과 그 숨겨진 건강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하셔서 겨울철 건강을 확실히 챙겨보세요. 1. 알리신, 감기를 막는 강력한 무기. 마늘의 매운맛과 특유의 향을 내는 성분 알리신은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를 지닌 강력한 천연 항균제입니다. 과학적 근거. 강력한 살균 및 항균 작용. 알리신은 세균의 단백질 합성을 억제해 세균 성장을 차단합니다. 이는 염증 완화에도 효과적이며 감기뿐 아니라 다른 감염성 질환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영국의 연구 결과 성인 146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12주간 마늘 추출물을 섭취한 그룹은 감기에 걸릴 확률이 64% 감소했고 감기에 걸리더라도 회복 속도가 빨랐다는 결과가 밝혀졌습니다. 실생활 팁. 샐러드 드레싱. 생마늘을 잘게 다져 샐러드 드레싱에 섞으면 면역력을 높이는 간단한 건강 레시피가 됩니다. 감기 예방차. 따뜻한 물에 마늘즙과 꿀을 섞어 마시면 목을 보호하고 항균 작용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조리 팁. 마늘을 자르거나 으깬 후 몇 분간 두면 효소 반응으로 알리신 함량이 증가하므로 조리 전에 2단계를 거치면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마늘의 알리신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마늘을 잘게 썬 후 몇 분 동안 자연 상태로 두면 마늘 속 효소 반응이 알리신 생성을 촉진합니다. 이를 통해 건강 효과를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익힐 때는 너무 높은 온도를 피하고 짧은 시간 동안 조리하면 알리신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2. 익혀 먹는 마늘, 노화 방지와 면역력 강화. 마늘은 생으로 섭취할 때 항균 효과가 뛰어나지만 익혀 먹을 때는 항산화 효과와 항암 성분이 크게 증가하여 건강에 또 다른 이점을 제공합니다. 과학적 근거. 항산화 효과 증가. 마늘을 삶거나 구울 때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가 증가하여 활성산소 제거 효과가 강화됩니다. 이는 세포 손상을 방지해 노화 예방에 기여합니다. S. 알리시스테인 함량 증가. 국립농업과학원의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끓는 물에 60분 동안 삶으면 항암 성분인 S. 알리시스테인 함량이 생마늘보다 4배 이상 증가합니다. 이 성분은 세포 보호와 면역력 강화에 탁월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실생활 팁. 삶은 마늘 활용법.
마늘을 끓는 물에 삶은 후 따뜻한 차로 마시거나 국물 요리에 첨가하면 항산화 효과를 쉽게 누릴 수 있습니다. 구운 마늘 레시피. 구운 마늘은 단맛이 도드라지기 때문에 밥 위에 얹거나 구운 빵과 함께 곁들여 영양과 맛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소금과 함께 구우면 마늘을 통째로 소금과 함께 구우면 풍미가 깊어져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익힌 마늘과 생마늘, 어떤 것이 더 건강에 좋을까요?
생마늘은 항균 및 감기 예방 효과에 뛰어나고 익힌 마늘은 노화 방지와 항산화 작용이 더 강합니다. 두 가지 방법을 상황에 맞게 활용하면 건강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3. 마늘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들. 마늘은 특정 음식과 함께 섭취할 때 더 강력한 건강 효과를 발휘합니다. 항산화 성분과 면역 강화 효과가 배가 되는 조합을 알아볼까요? 마늘 플러스 미역. 미역의 식이섬유. 미역의 풍부한 식이섬유는 마늘 속 항산화 성분의 흡수를 촉진하여 체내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건강 효과. 마늘과 미역을 함께 섭취하면 혈관 건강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늘 플러스 마늘종. 마늘종의 시너지 효과. 마늘종은 마늘과 유사한 항염 및 면역 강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을 한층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요리 활용. 마늘종을 마늘과 함께 볶아내면 풍미와 영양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실생활 팁. 마늘과 미역 샐러드. 간단히 미역을 불린 뒤 마늘 드레싱을 뿌려 샐러드로 즐기세요. 깔끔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한 끼가 됩니다. 마늘종 볶음. 마늘종을 잘게 썰어 마늘과 함께 간장 소스로 볶아 반찬으로 활용하세요. 밥도둑으로 손색 없습니다. 마늘과 미역국. 미역국을 끓일 때 다진 마늘을 넉넉히 넣으면 감기 예방 효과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마늘을 많이 먹으면 부작용이 있을까요?
마늘을 과다 섭취하면 속쓰림, 위장장애, 혹은 냄새로 인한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4에서 5쪽 정도가 적당하며 속이 약한 분들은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4. 감기에 좋은 마늘 레시피. 마늘은 요리로 활용할 때 그 효과가 더욱 극대화됩니다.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를 위한 간단하면서도 건강한 레시피를 소개합니다. 마늘 꿀차. 재료: 다진 마늘 1티스푼, 꿀 1티스푼, 따뜻한 물 200ml. 만드는 법: 따뜻한 물에 다진 마늘과 꿀을 넣고 잘 섞어 마십니다. 효과: 알리신과 꿀의 항균 작용이 결합해 감기 예방과 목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팁: 아침에 공복에 마시면 하루 면역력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늘 스프. 재료: 삶은 마늘 5쪽, 감자 1개, 양파 반 개, 우유 200ml, 소금 약간. 만드는 법: 삶은 마늘과 감자를 블렌더에 갈아 우유와 함께 끓입니다. 마지막에 소금으로 간을 맞추세요. 효과: 몸을 따뜻하게 해 감기 예방에 도움을 주며 포만감을 제공해 한 끼 대용으로도 좋습니다. 팁: 스프에 다진 파슬리를 뿌리면 항산화 효과가 더해집니다. 추가 레시피: 마늘구이. 재료: 마늘 한 줌, 올리브유, 소금 약간. 만드는 법: 마늘을 껍질째 오븐에 구워 소금을 뿌려 간식으로 섭취하세요. 효과. 익힌 마늘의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하면서도 소화가 잘 되어 부담이 적습니다.
궁금해하실 부분. 마늘을 요리할 때 주의할 점은?
마늘은 다지거나 으깬 후 몇 분간 둬야 알리신이 활성화됩니다. 또한 너무 높은 온도에서 조리하면 알리신과 비타민이 파괴될 수 있으니 중간 불에서 천천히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5. 마늘 섭취 시 주의사항과 부작용 관리. 마늘은 다양한 건강 효과를 제공하지만 과다 섭취하거나 부적절한 방식으로 섭취할 경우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과다 섭취의 부작용. 위장장애. 과도한 마늘 섭취는 속쓰림이나 복통, 위장 불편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생마늘을 섭취하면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구취. 마늘의 특유의 향은 구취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알리신이 체내에서 대사되는 과정에서 발생합니다. 피부 자극. 마늘즙이나 생마늘이 피부에 직접 닿으면 자극이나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안전한 섭취 방법. 하루 섭취량을 4에서 5쪽 이내로 제한하세요. 공복에 생마늘을 섭취하는 대신 익혀 먹거나 다른 음식과 함께 드세요. 생마늘 섭취 후에는 우유나 요구르트를 마시면 구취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실생활 팁. 마늘을 기름에 볶거나 삶아 섭취하면 부작용을 줄이면서 건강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생마늘을 사용할 때는 마늘을 자르거나 으깬 후 몇 분간 두어 항산화 성분을 활성화시키세요.
궁금해하실 부분. 마늘을 먹고 위장이 불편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마늘 섭취를 줄이거나 익힌 형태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위장이 민감한 분들은 생마늘 대신 마늘 추출물이나 보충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감기를 막는 작은 습관, 마늘. 여러분, 오늘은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를 위한 작은 습관, 바로 마늘의 효능과 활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겨울철, 마늘 하나로 감기 걱정을 덜고 건강을 지킬 수 있다는 점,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마늘은 단순히 식재료를 넘어 우리 몸을 든든히 지켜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일반인의 매일 건강은 언제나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건강 정보를 함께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찬 건강 팁과 실용적인 정보로 찾아뵐게요. 추운 겨울 건강과 행복으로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건강하세요.